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예. 여러분을 아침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될 수 있게 돼서 참 감사합니다. 대개 오시는 분이 오시더라고요. 이렇게 딱 보면 누가 안 왔다 금방 알아요. <laughs> 예. <clears throat> 그 오시던 분이 안 오시면 아, 그분이 오늘 아침에 많이 컨디션이 안 좋으신 모양이다 이렇게 하고 걱정이 됩니다. 자, 어제 이어서 오늘은 시대의 소망 제57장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이 부자 법관이라고 하는데 부자 관원의 신앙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18장 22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이 부자 법관, 부자 관원이죠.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아주 자만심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는 유대인의 높은 자리에 올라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며칠 전에 예수께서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시는 그 사랑을 이 법관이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참 부드러운 사랑에 대해서 매료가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아주 따르고 싶고 그분을 존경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제자가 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길에 가실 때 달려나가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려가지고 모든 인간의 영혼에게 매우 중대한 문제를 그가 질문을 한 것입니다. 뭐라고요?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는 돈도 많았지만은 진실되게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고, 그 당시 알려진 그 율법의 모든 것들을 자기는 열심히 지킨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너무 자만심이 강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좀 생각을 바꿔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그는 자신을 의를 높이 평가했지만은 그는 마음속에 그래도 아직도 만족할 수 있는 그 뭔가 좀 부족하다고 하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이렇게 하시는 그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이것은 그 유대 사회에서는요, 선하다고 이렇게 인간에게 그 말은 붙일 수가 없어요. 붙일 수 있는 대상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율법뿐입니다. 그런데 이 관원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서도 선하다고 하는 것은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거예요. 내가 나를 선하려고 하려면 진정으로 나를 하나님으로 믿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의 잘못된 생각을 지금 이렇게 지적을 해주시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시면서 영생 얻는 비결을 하나님의 계명을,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라는 말씀을 하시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관원이 뭐라고 대답해요? 그런 거라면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잘 지켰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 사람이 이런 걸 다 잘 지켰을까요? 겉으로 나타난 율법의 형식적인 면으로는 지켰습니다만은 그는 율법의 참 성질을 아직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참 자기 상태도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감히 대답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에게 자신의 참 모습을 발견하도록 이끄신 겁니다. 예수께서는 이 관원에게 자아의 참 모습을 발견하도록 이끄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사실은 착한 사람이에요. 착한 사람, 양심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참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제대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자아를 포기하면 당신의 사업에 큰 일꾼이 될 것을 예수께서는 아시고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를 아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습니다. 그분은 하나님께 바칠 최고의 사랑을 의식하고 그 부족함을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심 안에 숨기는 겸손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그에게서 발견하기를 원하셨다.
그는 하나님의 참사랑, 율법의 참 원칙은 아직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바라시기는 그 율법의 원칙, 참사랑을 깨닫고 자신의 부족함을 그리스도의 완전하심 안에 숨기는 그런 겸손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그에게서 발견하기를 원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영적으로 조금 교만한 상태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원하시기를 자기의 부족함을 하나님의 그 완전한 품성과 율법의 완전한 것을 깨달으면 우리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당신의 완전하심 안에 숨기고 겸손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 청년이 참으로 회개만 한다면 당신의 사업에 참 유용한 존재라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의 품성을 탁월하게 향상시켜서 주께서 쓰실 수 있도록 성화시키기를 원하셨다. 만약 그 관원이 그때에 자신을 그리스도께 바쳤다면 그는 그리스도의 임재의 분위기 가운데서 성장했을 것이다. 그때 자신을 주님께 바치기만 했다면 참 훌륭한 사람으로 자랄 수 있었을 거라. 예. 그래서 예수께서는 구원의 조건을 말씀하시죠. 구원의 조건은 자기 포기의 정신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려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셨어요? 거기 보니까 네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자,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가진 거 다 팔아가지고 집이고 뭐고 팔아서 교회에다 바치고 주님 사업만을 위해서 나와야 된다는 말씀일까요, 이게? 예. 그건 아니겠죠. 예, 집도 없이 절도 없이 주님만 쫓아 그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관원에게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이 관원은 물질욕이 너무나 컸어요. 그거에 사로잡혀 있는 이상 그는 인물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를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물질욕을 버리라. 내게 있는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주고 그 다음에 나를 쫓아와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에게는 부족한 것이 한 가지밖에 없었지만 그것은 대단히 중요한 요소였다. 그는 심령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였다. 이 부족은 보충되지 않으면 그에게 치명적이 될 것인 바, 이는 그의 온 성질이 부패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방종으로 말미암아 이기심은 더욱 굳어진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자신을 최고로 사랑하는 그 마음을 포기해야만 하였다. 이 영혼에게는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강했어요. 물질을 사랑하는 마음이 누구보다 강했어요. 그는 이 약점 물질을 사랑하는 거 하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돼. 반드시 고쳐야 될 속성입니다. 고치지 않으면 그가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오늘날 너희의 섬길 자를 택하라 할 때 그 말씀과 같은 성질로서 그의 운명을 결정하기 하라고 하는 그 요구 조건과 같아요. 예. 그래서 그는 그가 가지고 있는 이 야심찬 욕망, 야망을 포기해야만 하는 것이에요. 예. 그랬을 때 이 말을 탁 들은 순간 이 사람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그 누가복음에는 그 사람이 큰 부자인 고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그 이건 누가복음에는 떠났단 말은 없어요. 똑같은 기절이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간다는 것까지 나와요. 마가복음에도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거기 또 그렇게 돼 있어요. 그 재산을 버리라고 그러니까 선생님을 따르고는 싶었는데 따른 다음에 뭘 버리라는 거예요?
재산,
재산을 버리고 간다니. 선생님과 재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는데 이 사람은 무게가 어느 쪽이 더 무거워요 지금?
재산.
예? 저울로 재보면 예수님 쪽은 가벼워. <laughs> 재물 쪽이 더 무거워. 그래서 그쪽으로 가면서 아주 슬퍼하면서 참 근심하면서 갔다 이 말이에요. 예. 믿음의 반대말이 뭐예요? 불신이라고 뜨면은 그게 아니고 근심입니다. 이 세상의 명예나 재물이나 이런 것이 많으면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절대로 믿음은 자라지 못합니다. 그 씨 뿌리는 비유에서 보면은 세 번째 씨가 어디 떨어졌는가 하면은 뭐에 떨어졌어요? 가시떨기밭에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 뿌리를 내리고 좀 자라기는 하지만은 가시가 많음으로 그 기운이 막혀가지고 결실치 못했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거기 가시는 뭐라고 그랬어요? 세상의 재물이나 세상에 대한 근심이라고 그랬어요. 근심이 많으면 절대로 믿음은 자랄 수가 없어요. 다 맡겨야 돼, 예수님께. 예. <clears throat> 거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께서는 그 관원으로 하여금 그가 그리스도인의 품성을 완성시킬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을 말씀하셨다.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만이 관원에게 있어서 유일한 구원의 희망이었다. 그의 높은 지위와 재산은 그의 성품을 악으로 인도하는 교묘한 가마를 끼치고 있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근본이라. 내가 뭐 악한 사람이 되려고 결심한 건 아니지만 돈을 지나치게 사랑하게 되면 모든 악행이 악행처럼 보이지 않게 나중에는 된다. 그래서 그는 하늘의 보화를 원하였지만 그의 재산이 가져올 현세의 유익도 원하였다. 그는 영생을 원하였으나 기꺼이 희생하려고 하지 않았다. 영생의 값이 너무 큰 것처럼 생각되고 재물이 많음으로 그는 슬퍼하면서 떠나갔다. 예, 여러분, 영생과 이 세상의 부와 그 값을 비교해 보면 몇 대 몇쯤 될까요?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잘 살아야 앞으로 몇십 년, 그렇죠? 그때 뭐 행복하게만 산다는 보장도 없어요. 앞에서 고생할 수도 있고 고통당할 수도 있고 자녀 때문에 막 힘들 수도 있고, 그거 몇 년 더 사는 거하고 영생. 영생이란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불사불멸이에요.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돼서 영광의 광채를 나는 그런 생명을 가지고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그 상태에서 영원한 하늘에서 영원히 산다는데 그 참 이 세상의 부와 영생을 이렇게 저울질을 할 수도 없는 거예요.
비교가 안 되죠.
예. 거기에 눈이 멀어버리니까 그 가치만 보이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한 유대인들은 어디 가나 돈을 잘 벌잖아요. 그 유대인 아들이 아버지한테 물었어요. 아버지, 돈이 뭡니까? 아버지가 조금 생각을, 예.
저 유리 조각 하나하고 은화 하나를 가져왔어요. 그 창문이 있는 창문에 유리를 이렇게 붙였어요. 뭐가 보이냐? 예, 바깥 사람들 다니는 거고 마차가 지나가고, 아, 건물들아 잘 보입니다. 그러냐? 그 다음에 유리를 뗀 다음에 은화를 거기다 딱 붙여놨어요. 야, 은화를 쳐다봐라. 뭐가 보이냐? 은화밖에 안 보이는데요. 마차랑 그런 거 어디 됐냐? 아, 안 보이는데? 그거다. 돈이라는 것은 그걸 쳐다보면 온 세상이 다 가려져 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인다. 너밖에 안 보여. <laughs> 맞습니까?
예.
돈에 집착하면 다른 건 가치가 없어요. 자기도 나중에는 못 봅니다. 아, 그게 바로 돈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돈 자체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죠.
돈은 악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돈은 또 악이래요. 예수님 돈이 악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근본이라고 그랬지, 돈 자체는 우리가 필요한 거예요. 다른 사람 도와줄 수도 있고 큰일 할 수도 있어요. 꼭 필요해요. 그렇지만 거기에 내 마음이 빠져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가 계명을 지켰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은 자기 기만이라. 예. 그래서 돈을 사랑하면 그 돈이 자기의 뭐가 되는 건 경배의 대상이 되어버린다. 예. 그리스도와 동역자가 되고 주여 나의 모든 소유와 나의 전 존재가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을 것이다.
아멘.
그 사람이 돈을 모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 내 것은 다 누구 것이라?
하나님.
예? 당신 거라. 당신 거. 그래서 요한 웨슬레가 그랬어요. 돈이라는 것은 많이 모으면 좋다. 그렇지만 그걸 가지고 좋은 일에만 다 써라. 아, 그렇게 하면 내가 돈의 노예가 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말했어요. 맞습니까?
예.
그건 우리는 열심히 벌어야 돼요. 지금 저 누군가 하면은 세계에서 제일 부자였던 사람, 뭐 지금도 그런지 모르지만 그 마이크로 그 컴퓨터 회사 만든 사람 누구죠? 네?
빌 게이츠?
네, 빌 게이츠. 뭐라고 그랬어요? 대학교에서 강의하면서 돈 여러분 벌 수 있는 데까지 벌어라. 그 다음에는 그걸 여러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사회에다 환원하라. 네. 자기가 그렇게 했어요. 자기 재산의 90%를 사회에다 환원했습니다. 자기 자녀들에게는 5%만 준대요. 5%. 나머지 5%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90%하고 5%, 5% 남았잖아요. <laughs> 미국 사회에서는요, 부자들이 존경을 받아요. 부자 하면 다 존경합니다. 왜? 다 그렇게 자수성가해가지고 흙수저로 태어나서 자수성가해서 그걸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고 사회에 이익을 끼쳐요. 근데 우리나라는 부자 하면 어떤 관심이, 생각이 어때요? 좀 부정적이야. 줄 잘 서가지고, 금수저 물고 태어나서. 그렇게 하고 그건 자식한테 다 상속해 주려고 그냥 편법을 쓰고 뭐 별짓도 하고. 그래서 누구는 지금도 재판받고 있습니다만은, 예, 그런 식이요. 돈 있는 사람 돈 더 잘 벌어. 자기 그걸 이용해가지고. 아주 없는 사람 막 어떻게 해가지고. 약한 기업들 싹 죽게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 존경을 못 받아요. 이게 부자가 존경받는 사회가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부자들이 돈을 잘 써야 돼요. 예. <clears throat> 그와 같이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재물과 재능과 기회를 위탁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자를 도와주는 일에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게 하셨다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대리자, 부자들은 그 부를 누가 주셨다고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돈 벌 수 있는 재능과 또 기회와 모든 걸 여건을 주셨기 때문에 자기가 벌지. 전쟁이나 일어나고 뭐 자기가 불구자나 되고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 돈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써야 되는 것입니다. 맞죠? 예. 제가 좀, 여기 돈은 뭐와 같은가? 돈과 인간관계는 마치 배와 물과의 관계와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배라고 하는 것은 육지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물이 있어야만이 배가 움직일 수가 있어요. 물과 배는 뛸래야 뛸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물이 꼭 배에게 필요한 거지만은 물이 새가지고 배 안으로 들어오면 배를 침몰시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예.
돈과 사람과의 관계가 그와 같다는 거예요. 돈이 우리 사람 이 세상 살아가는 데는 꼭 필요해. 그렇지만은 이 새가지고 이 돈이 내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나를 정복하고 나를 침몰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은 어디까지나 돈이 나를 지배하면 안 돼요. 내가 돈을 다뤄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많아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으나 돈으로 잠은 살 수가 없다. 여기 잠 못 주무신 분도 계신데 침대는 아무리 좋아도 <laughs> 침대만 뭐 몇백만 원짜리 사면 잠이 잘 옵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으나 돈으로 지성은 살 수 없다. 맞죠?
예.
돈으로 음식은 살 수 있으나 돈으로 식욕은 살 수 없다.
예. 돈으로 집은 살 수 있으나 돈으로 가정은 살 수가 없다. 돈으로 약은 살 수가 있으나 돈으로 건강은 살 수가 없다. 돈으로 쾌락은 살 수 있으나 돈으로 행복은 살 수 없다. 맞습니까?
예.
예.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없는 게 많아요? 없는 게 참 많아요.
없는 게 많아요.
근데 진짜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거는 아무것도 살 수 없어요. 가정도 못 사고 행복도 못 사고 영생과 천국과 이런 건 아무것도 못 삽니다. 돈은 언제만 필요해요? 내가 건강하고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을 때만 필요해요. 어떤 사람이 배가 난파돼가지고 무인도에 상륙을 했어요. 바나나 이런 거 좀 따먹고 좀 살았는데 그게 다 떨어지니까 이제 굶어야 돼. 너무너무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고 죽겠어요. 한 일주일쯤 굶었어요. 눈이 휑하고 이제 보이는 게 막 조금만 있으면 죽을 지경이에요. 근데 저쪽에서 파도에 상자 하나가 이렇게 떠밀려오는 거예요. 그 속에 뭔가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야, 기대를 하고 기다렸는데 드디어 상자가 가까이 왔어요. 너무 기뻐가지고 그걸 끌고 탁 바닷가로 나간 다음에 돌멩이를 쳐가지고 열어보니까 그 속에 다이아몬드, 비치, 금화가 반짝반짝 가득 들어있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실망.
그걸 들어가지고 바다에다 탁 집어던지면서 세상에 내게 이런 것이 무슨 필요한 말인가? 나는 지금 곧 죽을 텐데 내게 필요한 것은 한 모금의 물과 한 조각의 빵이 필요한데 이게 도대체 뭘 한 말인가? 그 사람 결국 죽었어요. <laughs> 자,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필요한 게 돈이 아니고 먼저 필요한 게 뭐예요? 영원한 생명이에요.
생명의 양식.
구원이요. 맞습니까?
예.
여기 한 소년의 이야기가 있어요. 필라델피아에 존이라고 하는 13살 먹은 소년이 있었는데 그는 너무 집안이 어려워서 벽돌 공장에서 벽돌을 찍는 노동을 하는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교회를 신실하게 다녀요. 교회를 사랑해요. 근데 그 교회까지 가는 길이 비만 오면 진탕이 돼가지고 가기가 아주 어려워요. 그래서 근데 어른들은 한 사람도 거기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결심을 했어요. 어른들이 못하면 나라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가 하루에 임금이요 7센트밖에 못 받았어요. 7센트면 참 옛날이니까 이만큼 받지. 근데 그 중에 반을 뚝 떼어가지고 날마다 벽돌을 한 장씩 사가지고 <laughs> 이 큰 길에서부터 교회까지 한 장씩 이렇게 쌓는 거예요. 한 장씩. 근데 그 아이가 교회까지 가도록 벽돌을 쌓으려면 계산해 보니까 2년쯤 걸리게 생겼어요. <laughs> 그런데 불과 몇 개월 안 했는데 길이 참 깔리게 됐어요. 왜? 교회 장로들이 이 모습을 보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어요. 이 조그만 아이가 자기 수입의 절반을 해가지고 죽도록 그렇게 고생한 아이가 이거 하는 걸 보고 마음이 가책을 느껴야 되겠어요? 안 느껴야 되겠어요? 느껴야 되는 게 정상이지.
느끼지죠.
그래서 직원회를 해가지고 <laughs> 돈을 걷어가지고 하루아침에 싹 깔았어요. 이 사람이 누군가? 미국의 체신부 장관 하면서 세계에서 백화점을 제일 처음 만들어낸 워나마이커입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존경받는, 죽음 후에도 그가 벽돌 쌓은 그 교회에서 그 헌장을 만들었어요. 와나메이커 헌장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평소에 너무나 존경스럽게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닮아가자 해가지고 그걸 걸어놨다고 그래요. 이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돈을 쓰려면 이렇게 써야 돼요. 누구를 먼저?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나를 위해서 쓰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에게 지배당하면 안 돼요. 돈을 지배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날마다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돈을 지배해서 돈을 가지고 내 재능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우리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늘아버지, 오늘도 새벽 미명에 우리의 눈을 뜨자마자 주의 몸된 교회로 나올 수 있도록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에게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잘한다고 해도 잘못한 것들 우리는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오늘도 당신의 사랑하시는 종들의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이여, 오늘도 우리 병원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이 코로나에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국가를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드리는 모든 기도가 아름답게 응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해 주시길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